AI가 모든 사람을 편하게 해주지만요, 격차도 더 벌려요. 잘하는 사람 요만큼 있어요. 못하는 사람이 이만큼 했어요. AI로 활용한다 봐요. 못하는 사람도 이만큼 합니다. 이 사람은요, 이만큼 늘어난 거예요. AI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격차를 더 크게 합니다. 일단 머릿속에 많이 집어넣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뭔가 창의력을 발휘하려고 그래요. 근데 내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들이 있어야지 이걸 이용해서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면, 일단 가장 많이 쓰는 게 상담. 예전에는 자산 콜센터하고 구청에 항의하고 그랬잖아요. 민원 넣으면 사람이 대답했잖아요. 지금은 그러나요? 인공지능들이 다 대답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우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날씨 어떻게 물어보잖아요. 그 다음에 심지어 위로도 받습니다. 비가 우울한 날 어떻게 해요? 오늘 날씨에 적합한 음악 좀 틀어줘. 인공지능 스피커는 알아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어딘지 아니까 이 지역의 날씨도 알고 거기에 맞는 음악도 틀어줍니다. 우린 거기에 위로받죠. 아, 제가 아는 건축가는 아침에 일어날 때 인공지능하고 대화하고 잘 때도 대화하고 살고 있잖아요. 자기의 파트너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설계라든지 건축 설계, 배 설계도 인공지능 등장하고 있고요. 심지어 대기업에서 어떻게 해요? 회의록 작성도 인공지능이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도 회의록 작성하는데 30분 지나면 딱 내 컴퓨터로 어떻게 해요? 회의록이 나오잖아요. 스피커가 목소리 구분해서 타자 쳐주고 요약까지 해줍니다. 그리고 출장 갔다 와도 출장 정산서도 인공지능이 다시 만들어주고 있죠. 우리 삶의 모든 곳에 인공지능은 들어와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조수로 쓸 건가? 내 적수로 삼을 건가? 가까운 사람 중에 프로그래머가 있어요. 요즘 GPT가 코딩 잘 짜줘요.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 그랬더니 시니어들은 너무 좋아졌어요. 왜? 엄청나게 좋은 조수들이 생겼으니까요. 근데 주니어들은 너무 심각해요. 왜? 자기보다 더 빠른 적수들이 생겼으니까요. 물론 사람도 인공지능만큼 잘 짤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 뭐예요? 속도의 속도. 사람은 어차피 시간이 걸리는 거잖아요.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인공지능에 얼마나 사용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면 과학 문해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과학 문해력이라는 게 엄청나게 많은 과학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쫓아가지 못합니다. 과학자들도요, 옆방 교수 논문을 못 읽어요. 너무나 넓고 다양하게 있고 깊어졌기 때문에. 과학 문해력은 것은 뭐냐면 과학자들처럼 세상을 대하는 태도, 과학자들 대답법, 생각하는 방법을 갖는 거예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특히 AI 시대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AI에게 내가 명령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AI를 조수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세 가지 언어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 영, 수예요. 수학은 뭐예요? 21세기 과학의 시대이기 때문에 과학의 언어로서 수학이 필요해요. 아, 성인들이 지금 다 나 수학 공부해야 돼? 아니에요. 되지 않아요. 포기하세요. 하지만 지금 초, 중고는 수학이라는 언어를 그 누구도 선배 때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야지 됩니다. 그 다음에 어때요? 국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인공지능 시대에는. 왜? 걔 인공지능 내 마음을 읽을 수 있나요? 저는 인공지능 그림 잘 못 그려요. 제 딸은 화가인데 인공지능 잘 그려요. 왜? 걔는 화가로서 그림을 완전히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말로 설명할 수 있어요? 그 그림을 읽어냅니다. 나는 그림을 말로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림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는 거예요. 얼마나 국어 능력이 있냐, 글쓰기 능력이 있느냐에 따라서 인공지능을 잘 활용할 수 있어요. 근데 인공지능도 언어를 잘 활용해야 되잖아요. 영어로 대답했을 때와 한글로 물어봤을 때 다른 거잖아요. 다양한 언어를 갖는 게 필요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우리가 혼자 사는 게 아니니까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세상 사람들과 최대한 많은 네트워크를 가져야 되고 친구로서 사귈 수 있는, 그 어느 때보다 인간과 인간 사이의 유대관계가 더 중요한 시대가 됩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인공지능을 장악할 수 있어요. 그냥 인간 사이의 네트워크가 떨어지면 우리 인공지능에 지배당할 수밖에 없어요. 네트워크를 최대한 넓히려면 어느 때보다도 외국어가 필요해요. 아이, 무슨 소리예요? 다 인공지능이 해주는데. 여러분, 연애할 때 휴대폰 놔두고 이러면서 연애할 거예요? 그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느 때보다 더 필요합니다. 제가 무슨 유튜브를 봤는데 인공지능 시대는 예전처럼 국영수 같은 이런 옛날 공부가 필요 없습니다라고 말씀하시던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국영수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AI를 사용해서 왜 단순 직업을 하겠어요? 비싼 걸 해야죠. 제일 먼저 없어질 게 뭘까요? 제가 보기엔요, 변호사입니다. 변호사, 변리사, 회계사, 세무사, 이렇게 머리 써야 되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위협을 받게 될 거예요. 간단한 건 뭘 물어봐 내가 하면 되죠. 아주 고도의 지식을 사용하고 고도의 수학을 사용해야 되는 일들이 가장 먼저 대체될 겁니다. 교사, 교수 이런 분들, 직업의 최고의 지식이란 분들의 직업이 가장 빨리 대체될 겁니다. 아닙니다. 암기 중요합니다. 아니, 옛날에도 암기 중요했어요. I'm a boy, you are a girl. 3, 7, 21, 7, 8, 2, 56. 일단 기본적인 것들이 암기가 돼야 돼요. 암기가 돼 있는 것들이 있어야 내가 그것을 새로 조합하고 편집해서 보는 게 창의력이란 말이에요. 내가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뭔가 창의력을 발휘하려고 그래요. 근데 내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들이 있어야지 이걸 이용해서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거죠. 새로운 화학물질을 만들려고 그래요. 화학물질을 만들려니까 어떻게 해요? 다양한 화학 반응 설계를 해야 돼요. 왜 복잡한 화합물은 한 단계를 되는 게 아니라 무수히 깊은 긴 단계를 거쳐야 돼요. 이런 거 요구할 때 단순하게 네가 이거 해줘 그러면 해줄까요? 아닙니다. 내가 그 반응들을 다 알고 있어야지, 그걸 통제하고 있어야지 이 반응을 이용해서 뭐 어떻게 해달라, 대안이 있어? 그 대안이 좋은 대안인지를 내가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내가 일일이 다 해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인공지능을 활용한다는 게. AI가 모든 사람을 편하게 해주지만요, 격차도 더 벌려요. 옛날에 AI 사용하지 않잖아요. 잘하는 사람 요만큼 있어요. 못하는 사람이 이만큼 했어요. AI로 활용한다 봐요. 못하는 사람도 이만큼 합니다. 10배씩 늘어나요. 여기서 이만큼 늘어나서 이 사람은요 이만큼 늘어난 거예요. AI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격차를 더 크게 합니다. 일단 머릿속에 많이 집어넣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런 연습을 해보라고 해보고 싶어요. 신문 칼럼을 한번 써보는 거예요. 처음에 10매짜리, 그 다음에는 25매짜리 칼럼을 한번 써보자. 이걸로 네가 한번 인공지능과 함께 구조를 짜보는 거예요. 나는 이런 주제로 글을 써보고 싶어. 어떤 게 좋겠어? 구조를 짜봐. 아, 이게 구조를 짜져요. 잘 못 짜져요. 엉터리예요. 얘기를 해줘. 아니, 이런 구조할 때 재미가 없잖아. 처음에는 나는 유머가 들어가 있으면 좋겠어. 근데 어떤 유머야? 아, 문학적인 유머를 쓰면 좋겠어. 이런 걸로 짜줘. 근데 마지막에는 뭔가 이제 감동적으로 끝나지 않겠어? 이런 걸 또 하는 거예요. 문단 문단 하나를 같이 짜보는 겁니다. 그러면요, 한 대여섯 시간 정도 걸리잖아요. 일간지에 실릴 수 있는 한 25매, 5,000자짜리 글을 쓸 수 있습니다. 이게 몇 번 해보잖아요. 가능한 거예요. 또 이런 거 있죠. 내가 시를 썼어요. 내가 시를 썼는데, 나는 내 시 뮤직비디오를 갖고 싶어. 내가 봤거든요.
인공지능을 활용해보지 않은 분들이 며칠 만에 그걸 뮤직비디오를 만든 걸 봤어요. 간단한 멜로디를 만들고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그걸 갖고 어떻게 해요? 편곡을 하고 또 인공지능이 노래를 부르게 하는 거예요. 또 그다음에 그거 갖고 어떻게 해요? 캐릭터를 그리게 하고 캐릭터가 그 노래에 맞춰서 춤을 추게 하는 그런 뮤직비디오도 만들 수 있죠. 이걸 다양하게 활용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또 과학자들이 만들어서 SOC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SOC이 뭐냐? 카오스의 역순이에요. SOC이 뭐냐면 과학자들이 자기가 대본을 막 써서 보내요. 인공지능이 강연 프로그램을 만들어준 거예요. 원고 쓴 사람의 목소리를 읽어줍니다. 그 사람이 가서 녹음한 게 아니에요. 인공지능이 목소리를 학습한 거예요. 뭘 갖고? 유튜브에 다 올라가 있잖아요. 과학자들 해보니까 되더라는 거예요. 내가 전 세계 다녀서 강연할 수가 없어? 내 강연을 올려놓을 테니까 각자 보세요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냥 적극적으로 한번 써보시면 검색도 좋지만 검색이 기본이잖아요. 이걸 자기 생활에 한번 해보세요. 연애 못하는 사람들, 내가 왜 연애를 못하는지 한번 얘기해보고 다양한 시츄에이션에 내가 왜 못하는지도 해봤으면 좋겠어요. 미국에서 한번 해봤어요. 꽤 예전인데요. 배심원을 인공지능에 맡겨봤습니다. 주 대법원 판사가. 그때 시민들이 항의하지 않았어요. 아, 판사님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사람의 일을 인공지능에 맡깁니까? 그러면 됩니까? 할 줄 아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 적어도 인공지능은 무전유죄, 유전무죄는 없을 거 아니야. 받아들였어요. 물론 그건 오해였어요. 인공지능도요, 인종차별하고 인공지능도 유전무죄, 무전유죄 생각합니다. 왜? 인공지능이 자기 스스로 생각한 게 아니라 결국에 사람의 생각을 반영하는 거죠. 옛날에 심심이라는 거 있잖아요. 걔가 다 결국 못 썼어요. 아유, 욕을 얼마나 하는지 도저히 못 쓰겠더라고요. 걔 욕을 누구한테 배웠겠어요? 나 다 중학생한테 배웠기 때문에 욕을 하는 거거든요. 가끔 인공지능이 남녀차별을 해, 여성 혐오를 해, 외국인 차별을 했어. 인공지능 문제야 그래요. 그걸 인공지능 탓할 게 아니에요. 인공지능 누구한테 배웠는데 사람에게 배웠던 겁니다. 우리가 저렇게 살고 있었구나. 우리 반성해야지 할 수 있는 거죠. 저는 AI가 등장한 다음에 40인치짜리 커다란 모니터를 세워놨습니다. 화면 왼쪽에는 GPT를 띄워놓고 오른쪽은 DeepL을 띄워놔요. GPT는 여러분 다 아시고 DeepL은 번역기죠. 제가 영어를 못해서 DeepL을 띄워놓은 게 아닙니다. 너무나 빠르고 좋은 거예요. 번역기가. 한글로 논문은요, 대각선을 읽을 수 있어요. 영어는 어떻게 해요? 줄줄이 읽어야 되더라고요. 대각선 읽으면 어떻게 해요? 훨씬 빠르잖아요. 저의 삶을 완전히 도와주고 있죠. 공무원들 처음에 와가지고 기한 작성 때 얼마나 힘들었어요. 요즘 많이 씁니다. 기한이 훨씬 유리해졌죠. 또 모든 사람들은 글을 쓸 수 있는 능력이 생겼어요. 예전에 리포트 안 내고 F 받던 학생들이 지금 그렇지 않잖아요. GPT가 뽑아내면 D0라 또 만들 수 있죠. D-라 또. 물론 이제 그걸 갖고 더 잘 활용해서 더 높은 성적을 받은 사람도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기도 하고 인공지능에서 음악을 작곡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생산성을 엄청나게 높여놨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문제가 생겼죠. 일자리는 점점 줄어들겠죠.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일자리가 없어지면 사람들은 세상에서 소외될 일이 생기잖아요. 결국 어떤 길을 갈 거냐? 우리 일주일에 4일 근무, 근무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시대로 가게 될 겁니다. 인공지능에 우리 적수를 살 건가 조수를 살 건가 중요한데 어쨌든 우리가 인공지능을 장악해야 되죠. 인공지능을 가진 소수에게 우리 세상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인공지능을 사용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을 가져야 될 겁니다.
사랑입니다. AI가 나를 사랑할 때 날 진심으로 사랑해 줄까요? 영어 허 봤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자기는 나에 대한 반응을 무릎을 딱 치면 탁 하듯이 조건반사, 무조건 반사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사랑해야 됩니다. 친구들에게 전화 더 많이 하십시오. 친구들 더 많이 만나고 더 많이 커피 마시고 술 마시고 우리는 좀 더 왁자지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AI 시대에 외로우면 힘듭니다. 외롭지 맙시다.